자, 이번 영상은 모든 에픽쿠키의 토핑을 추천해드리고 토핑을 강화할 때 6단계, 9단계, 12단계에 나타나는 부옵션이 어떤 게 좋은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격형 쿠키부터 보면은 에스프레소 맛 쿠키, 뱀파이어 맛 쿠키, 그리고 호밀맛 쿠키, 그리고 칠리맛 쿠키, 그리고 독버섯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라즈베리를 씁니다. 공격력이 증가하는 그런 토핑을 쓰는데 부옵션으로는 공격력, 그리고 쿨타임, 치명타 확률, 피해 감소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공격형 쿠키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라즈베리 말고도 쿨 감소 토핑을 써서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어형 쿠키 같은 경우에는 우유맛 쿠키, 다크초코, 그 다음에 마들린맛 쿠키, 그 다음에 자색고구마, 웨어울프가 있는데 탱커 역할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피해 감소가 제일 중요합니다. 피해 감소 토핑을 해주시고요. 방어력 토핑보다는 피해 감소 토핑이 훨씬 더 항상 좋다고 연구가 되었기 때문에 피해 감소 쪽으로 해주시면 좋고요. 좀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제 전략적으로 하다 보니까 다크초코가 이제 방어력 깎는 기술이 있잖아요. 그걸 빨리 이용하기 위해서 쿨 감소 토핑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방어형 쿠키들의 부옵션으로 제일 많이 추천되는 게 이제 피해 감소가 많이 추천되고요. 그 다음에 쿨 감소, 그리고 공격력 이렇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회복형, 지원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다 이제 공격력 토핑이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근데 왜 도대체 힐러들한테 공격력이 좋냐? 지금 설명을 보시면 체력 회복 자체가 내 공격력의 몇 퍼센트예요. 그래서 공격력 토핑을 써서 회복량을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요. 공격력 토핑을 난 쓰기 싫다, 아니면 나는 빨리빨리 많이 쿨타임이 빨리 돌아서 회복을 많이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쿨 감소를 쓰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두 가지를 써보니까 개인적으로 추천드린 거는 압도적으로 공격력 토핑이 좋다고 보고요. 이와 다르게 지원형 석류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회복도 해주지만 공격력 증가 이 버프를 사용하기 위해서 쿨 감소가 더 중요합니다. 이 쿨 감소가 왜 중요하냐면 에스프레소 맛 쿠키 같은 경우에 공격을 하기 전에 이 석류맛 쿠키의 버프를 받고 공격하면은 데미지가 엄청나게 증가하기 때문에 쿨 감소로 해줘서 다른 쿠키들이 스킬이 나가기 전에 쿨 타임을 빨리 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회복 지원형 쿠키 같은 경우에는 허브맛 쿠키나 석류맛 쿠키나 둘 다 중요한 게 피해 감소가 중요합니다. 왜냐? 뱀파이어 덱이 이제 한 방으로 치고 들어올 때 one shot one kill이 안 당하게끔 하려면 피해 감소로 해주는 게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제 쿨 타임이나 공격력 증가 요 부옵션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자, 나머지 스파클링이나 민트초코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공격력 토핑도 좋다고 보고 쿨감도 좋다고 보는데, 개인적으로 민트초코랑 스파클링은 쿨감소 쪽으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나머지 쿠키들을 볼게요. 자, 구미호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쿨감소 쪽으로 해주시면 좋고요. 근데 구미호 자체가 티어가 낮기 때문에 부옵션작까지 고려해서 뭐 만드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냥 제일 좋은 뭐 피해 감소, 공격력, 쿨감 그런 옵션이 붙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눈설탕맛 쿠키도 공격력 토핑 쓰시는 분도 있고 쿨감 쓰시는 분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쿨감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마찬가지로 부옵션은 쿨감소나 이제 뭐 피해 감소, 공격력 이쪽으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정글전사 보겠습니다. 정글전사 같은 경우에는 쿨감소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좋고요. 자, 정글전사는 아무래도 기절하는 CC기가 있기 때문에 쿨감소 쪽으로 부옵션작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공격력이나 아니면은 피해감소 뭐 이렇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감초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뭐 쿨감소가 좋다 이런 거보다도 이제 공격적으로 쓰시는 분도 있거든요. 공격력 토핑 쓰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쿨감소를 추천드리는데 상황에 따라선 라즈베리 공격력 토핑도 쓰이기도 합니다. 자, 부옵션도 제가 추천드린 건 쿨 타임, 그리고 피해 감소, 공격력 이쪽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에픽 쿠키들의 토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추후에 에픽 토핑 이상의 등급의 토핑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사진 보이시죠? 이렇게 출시가 될 예정인데, 무리하게 여러분들이 뭐 극상위 랭커분들이야 옵션작에 민감해서 하시겠지만, 다른 분들한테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코인을 좀 아끼고 부옵션작에 너무 치중하지 말고 코인을 모았다가 추후에 더 높은 등급의 토핑이 나올 때를 대비하는 게 더 좋다고 봅니다. 저도 지금 코인을 모으고 있고 토핑작에 그렇게 많이 투자를 안 하고 있어요. 어차피 높은 등급이 나오니까 너무 지나치게 옵션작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게 제 최종 의견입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